아니, VOC가 발견됐다 그래서 찾아봤어. 다 100점 맞아서 지금 한 달 다 넘어가는데 100점인데 다. 이 지금 10월 20날 그랜드 카니발이 한 기가 나갔어. 통화해보니까 100점이야. 아니, 근데 VOC에는, 아니, 100점을 주고 VOC를 주다니, 고객 불만으로. 글귀라도 넣어놔야지. 그 상담원은 뭐야? 서비스 불만. 서비스 불만으로 접수가 되어 있어. 이거 뭔 시츄에이션이야? 어? 뭔 시츄에이션이야? 아무 상세 경위도 없고. 뭐가 있어야 해명을 할 거야. 100점을 주신 손님이 VOC를 했다? 이거 뭔 콩가루지? 아니, 상담원은 접수를 받았으면 글귀를 넣어놔야지. 이거 뭐야? 핸드폰에는 억지 요구라고 써있던데. 에이, 진짜로. 자꾸 허리가 비협조적이어서 내가 연구를 하려고 내가 이걸 샀어. 뒤쪽에는 이렇게 튼튼해져 있으니까, 그걸 핀을 박아놨으니까 이쪽에 눌리는 거야. 이쪽으로 조심이고 S자를 유지해야 돼. 이 S자를 일어나자마자 모든 하중이 여기로 눌려버리는 거야. 여기로. 여기가 수액이 터진 적도 있었다고. 조금만 잘못하면 그냥 시큰거리는 거야. 여기가 천추하고 여기 사이로 핀을 박았거든. 뒤쪽에다가 요추 5번하고. 일어나자마자 항시 조심해야 돼. 아니, 안중 넘기고서 이제 포수만 해서 이제는 점수 좋게 나오나 했더니, 아니, 점수를 손님이 어떻게 100점을 주고 민원을 어떻게 억지 요구가 뭐야. 저건 무슨 액션이 저래.
요게 천추, 요추 5번, 요추 4, 3, 2, 1. 아주 이거 중요한 겁니다. 천추하고 이 요추 사이에 핀을 박았는데, 나는 그나마 좀 다행이었던 게 요추 5번하고 요추 4가 여기가 허리를 제일 많이 움직이는 거랍니다. 여기가. 네, 10년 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다리는 앞뒤 좌우로 다 찢어졌는데 이 여기가 살아있어서 다 굳어버렸어. 아, 10년 전에 그 독사 때문에. 아, 지옥에서 살았다. 약간 6년을. 그 6년 지옥 동안 수영장도 한번 못 가고 다리 스트레칭도 못 하고, 근데 몸이 그 병신이 돼버렸어 이제. 아, 꾸준하게 했어야 된 건데. 5, 600씩. 아, 또 그 얘기하냐. 아, 그만하자. 아이고, 이제 밥 먹으러. 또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 밥을. 잠자고 일어날 때 2시간 잔 것도만. 아, 오늘은 파출소에서 하나 연락 오질 않아. 이번에는 어머니 연락 오질 않아. 아, 나 진짜로 또 스트레스 받는 거 전화를. 아니, 모기가 들어왔어 이게. 어이씨. 아이고 씨. 아씨, 모기 이쪽으로 들어오기 전에 모기향 뿌려야지. 아니, 또 모기향은 또 어디에 둔 거야? 아, 진짜로 모기향은 또 내가 어디에 둔 거야? 뿌리는 게 어디로 갔지? 새 거가 있었는데.